안녕하세요. 선생님 클라쓰의 수학 익힘 풀이 시간입니다. 오늘은 수학 2단원 여러 가지 도형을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수학 익힘 책은 19쪽입니다. 자, 먼저 여러 가지 도형이라는 우리 단원 제목을 보고 1학년 때 배웠던 도형들을 떠올려 봅시다. 우리가 네모 모형, 그 다음에 세모, 그리고 동그라미 이렇게 배웠던 걸로 기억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이걸 생각하면서 우리 1번 문제 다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네모 모양에 표시하세요 나와 있죠? 첫 번째 자전거 바퀴는 무슨 모양? 그렇죠, 동그라미 모양. 두 번째 이 표지판은 그렇죠, 세모 모양. 우리가 네모 모양은 액자, 여기 세 번째 나온 액자가 되겠죠? 그래서 이 액자에 이렇게 동그라미 쳐주면 되겠습니다. 2번 문제, 세모 모양의 동그라미 표하세요. 자, 처음에 나오는 삼각자는 이렇게 세모 모양이죠. 자, 두 번째 과녁은 그렇죠, 동그라미 모양. 세 번째 수학익힘책 표지 같네요. 수학책. 수학책은 네모 모양이 돼서 우리가 원하는 세모 모양은 첫 번째 자가 되겠습니다. 자, 3번 문제, 동그라미 모양의 동그라미 표하세요. 한눈에 알 수 있을까요? 자, 첫 번째 삼각김밥은 세모 모양이죠. 두 번째는 뭐 같아요? 그래요, 접시 같아요. 접시는 동그라미, 리모컨은 네모 모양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답은 가운데에 접시 동그라미 모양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네 번째 문제예요. 모양이 같은 과자의 수를 써보세요 라고 나와 있죠. 모양이 몇 가지 모양이 있는지 오른쪽에 보니까 동그라미 모양, 세모 모양, 네모 모양 이렇게 있네요. 우리가 네모 모양, 세모 모양, 동그라미 모양이 있는데 동그라미 모양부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동그라미 모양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동그라미 모양은 6개가 나오네요. 선생님처럼 이렇게 모양이 나올 때 하나씩 표시를 하면서 문제를 풀면 헷갈리지 않게 풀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번엔 세모 모양을 한번 찾아볼까요? 세모 모양. 세모 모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다시 한번 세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동그라미 모양과 같이 6개가 나오네요. 그러면 네모 모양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모 모양. 네모 모양도 하나, 둘, 셋, 넷. 더 있나요? 다시 한번 찾아볼까요? 네모 모양 하나, 둘, 셋, 넷. 맞아요. 4개예요. 4개. 자, 이렇게 우리가 동그라미 모양, 세모 모양, 네모 모양 여러 가지 모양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앞으로 배울 우리 내용들도 이거와 관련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선생님 클래스와 함께 즐거운 수학 시간이었습니다. 문제를 혼자 다시 풀어보면서 복습하는 시간을 꼭 가지도록 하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